I am Korea poetry입니다. 오늘 시 낭송을 한편 싶어서 이 동영상을 하겠습니다. 시 낭송 제목 일요일 밤이 다가오는구나. 지연이 조현길 유튜브 가수. 일요일 밤이 다가오는구나. 일요일 밤이 다가오는구나. 오늘이 꽃이 피고 오늘 밤에 꽃이 피고 일요일 밤이 지나가면은 일요일 밤의 추억이 일요일의 역사로 남아있으리라는 것을 아는 오늘이 바로 나의 일요일, 당신의 일요일, 우리들의 일요일, 코리아의 일요일, 동북아시아의 일요일, 일요일 밤의 역사가 지나가는 일요일 순간이 아니겠는가. 아어 경악하며 이 얼마나 엽기적인 사건인가, 이 얼마나 이념을 초월한 노래인가. 일요일 밤이 아픔으로 불타고, 그 불타는 이파리 이파리 꽃잎이 빨강 빛으로 핀다면 그것은 당신의 꿈이 그런 것이요. 그것이 바로 내일 새벽에 추위에도 견딜 수가 있다면 그 꽃잎은 내일 아니라 모레 견디고 피어서 이 봄의 절정을 맞아들일 것이다. 그리하여 4월이 지나고 이제 5월 초반이 되면은 여러분의 페스티벌 그 축제의 마당에 그 꽃잎이 여러분의 기쁨의 눈물이 될 것이고 여러분의 피사체 새로운 빛깔이 될 것이요 노래가 될 것이요 여러분의 애인의 춤추는 바다 물결과 같은 희망이 될 것이다.
그래서 4월의 밤, 오늘 일요일의 밤의 꽃잎이라고 하는 것은 제대로 기분이 좋지 않은 밤의 추위에도 견뎌야 하는 4월의 꽃의 빛깔인 것이다. 오늘 일요일 밤에 이 향기들이여, 그 향기가 날아가지 않도록 차창의 유리창문을 닫아다오. 그 향기가 날아가지 않도록 나의 꽃이 피어 그 향기의 빛을 다오. 그 꿈이, 그 희망의 순간이 요 순간임을 잊지 말지어다. 나의 영혼아, 나의 영혼아, 영원한 오늘 밤이 되어라. 캄보디아 미얀마 저 사랑스러운 사내가 바다와 저 평야를 넘어 저 이름 없는 사람들의 눈빛까지 모조리 채찍을 지어야 돼. 일요일 밤 여기 2시간 늦게 가고 있는 미얀마 그리고 캄보디아 그 프놈펜 지역을 보세요. 코리아의 시간보다 2시간이 늦다고 하지만은 오늘의 휴일은 휴일이다. 오늘의 일요일은 일요일이다. 오늘의 일요일의 밤은 일요일의 밤인 것이다. 거기 덥다고 할 때 고뇌하는 그 사랑스러운 그대들이여, 너무 괴로워하지 말지어다. 그 더위의 고난을 겪고 있는 영혼아, 나의 영혼아, 나의 영혼아, 나의 고통과 나의 생명아, 오늘 여기 제법 싸늘한 이 코리아의 일요일은 좋지만은 그대의 고뇌와 그대의 고통과 그대의 고통, 생명, 외로운 파닥거림이 들리는 바로 그곳이 오늘 일요일 밤의 저녁이 아니네요. 그래서 바탕밤, 프놈펜, 캄보디아, 타일랜드, 라오스, 베트남, 미얀마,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자카르타 등지에서 더위에 고뇌하는 그대들이야, 우리들의 시간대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은 이 고뇌의 슬픔을 나는 알고 있다. 당신의 고뇌, 당신의 일요일 밤, 당신의 일요일의 그 숨소리, 생명, 아픔, 외로움을 당장 쫓아줄 음악을 나는 유튜브 싱글 가수로서 노래하리라. 페이스북 친구로서 노래하리라. 노래하리라. 오늘 밤 여러분에게 고뇌를 나는 박살시켜 내리라. 사랑하는 그대들아, 그럼 잠시 안녕을 구한다. 바이바이.